반갑습니다. 붓다의 복과 지혜입니다. 부처님의 진리는 마치 신성한 전단목의 향기와 같습니다. 그 향은 보이지 않지만 멀리 퍼져 모두의 마음을 맑게 하듯 우리의 작은 선행과 따뜻한 마음도 세상에 큰 울림을 줄 수 있습니다. 부처님께서 미소 지으셨던 순간들처럼 오늘 우리의 작은 공덕이 미래를 밝히는 큰 서원이 되기를 기원합니다. 모든 중생이 깨달음의 길로 나아가기를, 그리고 당신의 하루가 전단향처럼 따뜻하고 평화롭기를 바랍니다. 자, 그럼 불교에서 가장 신성히 여기는 나무가 전단목이다. 그 뜻을 함께 알아볼까요? 옛날 한 상인의 아내가 남편의 무사 귀환을 바라며 나라현천에게 기도했습니다. 그녀는 간절한 마음을 담아 남편이 돌아오면 금은 영락으로 감사의 공양을 올리겠다고 서원했습니다. 얼마 후 남편은 무사히 돌아왔고 그녀는 약속을 지키기 위해 천신에게 금은 영락을 바치려 길을 나섰습니다. 그날 그녀는 부처님과 마주쳤습니다. 부처님의 삼십이 상과 팔십 종우에서 뿜어져 나오는 찬란한 광명은 마치 전단향의 향기처럼 그녀의 마음을 감싸 안았습니다. 시종들이 말렸지만 그녀는 부처님께 금은 영락을 던졌고 그것은 허공에서 보배로운 일산으로 변해 부처님을 따라 움직였습니다. 깊은 존경과 감동에 그녀는 간절히 서원했습니다. 이 공덕으로 저 또한 미래의 부처님처럼 깨달음을 이루어 중생을 구제하겠습니다. 부처님은 빙그레 웃으셨습니다. 그 미소에서 다섯 가지 빛깔의 광명이 뿜어져 나와 그녀의 미래를 비췄습니다. 아난 존자가 그 이유를 물었을 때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이 여인은 십삼 겁이 지나 금은영락이라는 이름의 부처가 되어 무수한 중생을 제도할 것이다. 이 이야기는 우리에게 작은 선행과 서원이 언젠가는 깊은 깨달음의 열매를 맺는다는 것을 알려줍니다. 전단향처럼 은은하지만 오래도록 퍼지는 선한 마음과 공덕, 그것이야말로 부처님께서 남기신 진리의 향기입니다.
전단목 산다루드는 불교에서 가장 신성한 나무로 여겨집니다. 그 향기는 깊고 은은하며 세상의 모든 고통과 번뇌를 잠재우는 힘이 있다고 전해집니다. 부처님의 가르침도 이와 같습니다. 보이지 않지만 마음속 깊은 곳까지 스며들어 어두운 번뇌를 맑게 씻어냅니다. 부처님의 어머니 마야 부인은 부처님을 그리워하며 천상에서 전단목을 깎아 작은 형상을 만들었습니다. 이 형상은 단순한 조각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어머니의 깊은 사랑과 자비심을 상징하며 부처님께 대한 끝없는 존경과 염원을 담고 있었습니다. 마야 부인의 이러한 행위는 우리에게 가르쳐 줍니다. 진정한 공경과 사랑은 눈에 보이지 않더라도 그 마음은 영원히 남아 중생을 인도한다. 전단목은 동남아시아에서 처음 향으로 사용되었으며 그 신성함이 불교와 함께 중국에 전파되었습니다. 사람들은 전단향을 피워 부처님께 공양을 드리며 그 향기가 번뇌를 태워 없애고 마음을 맑게 한다고 믿었습니다. 이 전통은 부처님의 가르침과 연결됩니다. 부처님께서는 말씀하셨습니다. 향기로운 꽃은 바람을 거슬러 퍼지지 못하지만 선한 사람의 향기는 어디든 퍼져나간다. 전단향의 은은한 향기처럼 우리의 선행과 자비도 보이지 않지만 세상에 퍼져나가 고통받는 이들의 마음을 치유합니다. 전단목은 단순한 나무가 아니라 부처님의 가르침과 자비의 상징입니다. 그 은은한 향처럼 우리의 작은 선행과 마음가짐이 세상을 맑게 하고 모두가 깨달음의 길로 나아가기를 인도합니다. 전단향의 향기는 바람을 따라 퍼지지만 자비의 향기는 마음을 따라 모든 곳에 스며든다. 진정한 공경과 사랑은 보이지 않아도 그 향기는 영원히 남아 중생을 인도한다. 은은한 전단향처럼 작은 선행도 세상을 맑게 한다. 꽃의 향기는 바람을 거슬러 퍼지지 못하지만 덕행의 향기는 어디서나 퍼진다. 마음속에 피어난 자비는 전단목의 향기처럼 모든 번뇌를 태운다. 진리의 향기는 멀리 퍼지지 않아도 모든 이의 마음속에 스며든다. 작은 전단나무도 깊은 산을 가득 채우듯 작은 선행도 세상을 가득 채운다. 선행은 전단향과 같다.
타인을 맑게 하고 스스로를 더욱 맑게 한다. 마야 부인의 전단목 조각처럼 사랑과 자비는 형체를 넘어 영원을 남긴다. 부드러운 전단향이 모든 병을 치유하듯 자비의 마음이 모든 고통을 치유한다. 전단목의 향기는 태우지 않아도 퍼지듯 진리는 말하지 않아도 스며든다. 사랑과 공경의 마음은 전단목의 향기처럼 은은하지만 그 힘은 한없이 깊다. 진정한 깨달음은 전단향처럼 번뇌를 불태우고 고요한 향기를 남긴다. 마음에 품은 작은 자비도 전단향처럼 세상 끝까지 퍼질 수 있다. 전단목이 병을 치료하듯 지혜의 향기는 무명의 어둠을 밝힌다. 옛날 한 상인의 아내가 남편의 안전한 귀환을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그녀는 나라연천에게 금은 영락을 바치겠다고 서원했지만 부처님을 마주한 순간 그의 자비롭고 광명한 모습에 깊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시종들이 만류했으나 그녀는 영락을 부처님께 바쳤고 그 영락은 허공에서 보배로운 일산으로 변했습니다. 이 일산은 부처님을 따라다니며 부처님의 가르침처럼 어디든 자비를 드리웠습니다. 진정한 공덕은 보이지 않는 곳에서도 빛나며 그 선근은 미래의 성불로 이어진다. 부처님께서는 그녀가 수많은 생애를 거쳐 성불할 것이라 예언하셨습니다. 그녀의 서원은 단순한 기도가 아니라 모든 중생을 향한 깊은 자비와 깨달음의 서원이었습니다. 부유한 함양장자는 부처님께 공양을 올리며 세속의 재물과 자신의 몸까지도 무상하다고 느꼈습니다. 그는 풍성한 공양을 준비하고 부처님과 제자들을 초대했습니다. 공양 후 그는 간절한 서원을 세웠습니다. 미래 세상에 정각을 이루어 부처님처럼 중생을 널리 제도하게 해주소서. 부처님께서는 다시 미소 지으셨고 다섯 가지 빛의 광명이 세 겹으로 둘러 그를 감쌌습니다. 부처님은 함양장자가 수많은 생을 거쳐 성불하여 한량없는 중생을 제도할 것이라 예언하셨습니다. 마음 깊이 서원한 공덕은 허공에 뿌려진 작은 씨앗처럼 언젠가 큰 보리수로 자라 중생을 위로한다. 죽림정사 근처에 살던 한 여종은 가난했지만 삼보에 대한 깊은 신심을 지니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그녀는 전단향을 조금 가져와 부처님의 발에 발라드렸습니다. 부처님은 신통력으로 그 향기를 온 왕사성에 퍼지게 했습니다. 여종은 감동하여 서원했습니다. 이 작은 전단향 공덕으로 미래에 반드시 깨달음을 이루고 중생을 제도하게 해주옵소서. 작은 향기라도 진심으로 바친 공덕은 바람에 실려온 세상에 퍼지고 깨달음의 씨앗이 된다. 공양이나 서원에서 중요한 것은 물질이 아니라 그 마음과 서원입니다. 작은 공덕도 끝없는 인연과 중생을 향한 자비로 미래의 깨달음으로 이어집니다. 부처님의 미소는 단순한 웃음이 아니라 모든 생명의 미래와 공덕의 성취를 내다보는 자비의 표상입니다. 작은 선행도 무량한 공덕이 되어 모든 중생을 밝히는 등불이 된다. 작은 공양도 진심으로 바치면 우주를 비추는 큰 빛이 된다. 자비로이. 전단수와 맺은 서원은 세월을 넘어 마침내 깨달음으로 꽃핀다. 물질의 크기가 아니라 마음의 깊이가 공덕을 결정한다. 한 송이 전단향이 지닌 향기처럼 진심은 온 세상에 퍼진다. 부처님께 바친 서원은 무량겁을 지나 중생을 구제하는 힘이 된다. 보이지 않는 공덕은 보이는 세상을 바꾸는 힘이다. 깊은 서원은 작은 씨앗처럼 언젠가 거대한 보리수로 자란다. 부처님의 미소는 공덕의 씨앗을 싹트게 하는 자비의 빛이다. 진정한 공양은 공덕을 쌓는 것이 아니라 자비를 나누는 것이다. 진심에서 나온 서원은 모든 고통을 녹이고 깨달음으로 인도한다. 작은 선행도 끝없는 인연을 맺어 미래의 성불로 이어진다. 모든 공덕은 무상함을 깨닫는 마음에서 시작된다. 전단향의 향기처럼 공덕은 보이지 않지만 끝없이 퍼진다. 진실된 마음으로 바친 작은 공양은 모든 중생을 위한 등불이 된다. 서원의 깊이는 공덕의 높이가 되어 중생의 고통을 덜어준다. 치유의 향기와 내면의 평화. 부처님께서는 마음의 평화를 강조하셨습니다. 전단목의 향기는 물질적 치유뿐만 아니라 정신적 고요함을 가져다주는 상징입니다. 불교에서의 진정한 치유는 몸의 건강을 넘어 마음의 평화에 있듯이 전단향의 은은한 향기는 번뇌를 잠재우고 마음을 정화합니다.
한 전설 속에서 산에서 길을 잃은 한 사람이 전단목을 보호하는 나무신의 도움을 받았습니다. 이 나무신은 내 향기와 힘은 세상을 돕기 위한 것이니 남용되지 않도록 하라고 당부합니다. 이는 부처님의 가르침처럼 우리 모두가 내면에 지닌 자비와 지혜를 바르게 사용해야 함을 의미합니다. 오늘날 전단목은 고귀한 향과 치유력 때문에 여전히 귀하게 여겨집니다. 하지만 부처님의 가르침처럼 진정한 가치는 그것을 탐욕으로 사용하지 않고 자연과 조화를 이루는 데 있습니다. 무분별한 사용은 고통을 낳지만 자비로운 마음으로 아끼고 사용한다면 모든 존재가 평화로워집니다. 전단목의 향기처럼 우리의 선행도 조용히 퍼져나가야 합니다. 탐욕은 자원을 고갈시키지만 지혜는 그것을 영원히 남깁니다. 나무의 생명은 보이지 않는 뿌리에서 시작되듯 모든 공덕은 내면에서 자라납니다. 향기로운 전단목처럼 선한 마음은 어디에서나 그 빛을 발한다. 탐욕의 불길은 아름다운 향기도 태우지만 자비는 그 향기를 더 멀리 퍼뜨린다. 진정한 치유는 몸이 아니라 마음에서 시작된다. 전단목은 스스로를 위해 향기를 내지 않듯 공덕은 나를 위해 쌓는 것이 아니다. 보이지 않는 뿌리가 나무를 지탱하듯 보이지 않는 자비가 세상을 지탱한다. 자연의 향기를 존중하는 마음은 내면의 탐욕을 정화하는 첫걸음이다. 전단목은 꺾이지 않으려 하지만 자비로운 마음은 어디서든 꽃을 피운다. 작은 향기라도 번뇌를 지우듯 작은 선행이라도 고통을 덜어준다. 나무는 자신의 그늘을 즐기지 않듯 진정한 공덕은 남에게 그늘을 제공하는 것이다. 겉으로 보이는 아름다움보다 마음의 향기가 오래 남는다. 전단목의 가치는 향기에서 시작되듯 인간의 가치는 마음에서 시작된다. 세상에 남는 것은 소유가 아니라 남을 위해 남긴 향기이다. 자연은 주는 법을 알지만 탐욕은 받는 법만을 배운다. 바른 서원은 향기처럼 퍼져 미래의 깨달음을 꽃피운다. 부드러운 향이 마음을 열듯 온화한 마음이 세상을 여는 법이다.
옛날 어느 깊은 산속에 아름답고 신성한 전단목이 자랐습니다. 그 나무는 그 향기만으로도 지나가는 이의 마음을 평온하게 만들었고, 병든 자에게는 위안을 주었으며 수행자에게는 마음을 맑히는 힘이 있었습니다. 어느 날 한 젊은 수행자가 이 전단목을 찾아왔습니다. 그는 세속의 고통과 번뇌를 벗어나고 싶었지만 마음속에 깊은 탐욕과 분노를 품고 있었습니다. 수행자는 전단목에게 물었습니다. 거룩한 나무여, 당신의 향기는 어찌하여 이토록 신비로운가요? 그 향기를 맡으면 마음이 맑아지고 욕망이 사라지니 그 비밀을 알려주소서. 전단목은 바람을 통해 이렇게 속삭였습니다. 내가 내뿜는 향기는 내 것이 아니라 세상에 나누는 자비이다. 나는 나의 나무 껍질과 향기를 잃을 때조차 아깝지 않다. 내 몸이 쓰러져도 그 향기는 세상을 정화하리라. 그 말을 들은 수행자는 깊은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나도 마치 전단목처럼 나의 탐욕을 버리고 세상에 향기를 남기리라. 그날부터 그는 자신의 수행을 전단목의 향기처럼 다른 이들에게 나누었습니다. 그는 더 이상 탐욕에 휘둘리지 않고 고요한 마음으로 주변 사람들을 치유하며 살아갔습니다. 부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의 탐욕을 버리고 자비의 향기를 퍼뜨리는 자는 그 존재 자체가 세상을 밝히는 등불이 된다. 전단목의 신비로움은 외적인 치유에 있지 않습니다. 그것은 우리 안의 선함과 자비를 발견하고 그것을 세상에 나누는 것에 있습니다. 그대의 향기는 세상을 지나 고요한 산을 넘고 바람을 따라 저 멀리 떠도는 이들의 마음속 평온과 자비를 심어주네. 세상은 변하고 몸은 떠나지만 그대의 향기는 변함없이 퍼져 빛을 잃은 이들에게 길을 비추고 어두운 밤에도 따스함을 전하네. 나무는 묵묵히 서서 자신의 몸을 나누고 향기를 퍼뜨리며 살아가지만 그 속에 담긴 진리는 하나, 자비와 평화, 욕망을 버리고 세상에 선한 향기만을 남기리라. 그대가 주는 교훈을 따르며 나는 내 안에 전단목이 되어 마음의 향기를 세상에 퍼뜨리리. 부처님의 가르침처럼 내가 나누는 자비의 향기가 온 세상을 밝혀주기를. 이상 붓다의 복과 지혜였습니다.
오늘도 복지 구족한 날 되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붓다의 복과 지혜를 밝히는 큰 자비의 등불이 됩니다.